새우잠은 어떠한 잠이길래 우리 건강에 좋지 않느냐? 이 새우잠을 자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첫 번째, 허리 각도가 완전히 휘었죠. 척추 협착증과 디스크에 정말 최악이죠. 이때 이렇게 눕게 되면은 허리 척추뼈의 각도가 꼭 굽히면서 압력이 올라가서 디스크가 더 튀어나오는 자세가 되겠고요. 두 번째, round shoulder가 되기 때문에 거북목이 더 악화겠죠. 세 번째, 어깨가 좁아지면서 폐의 용적이 감소되면서 호흡에 굉장히 좋지 않게 됐죠. 무릎이 과하게 굽혀지면서 무릎의 압력이 올라가서 관절이 좋지 않죠. 고관절, 골반이 좁혀지면서 접혀지면서 관절 통증 악화되겠죠. 혈액순환, 피의 흐름이 원활하게 흐르지 않도록 방해하는 자세가 되겠죠. 혈액순환이 감소가 되면서 우리 잘 때 우리 몸에 있는 노폐물이 헹궈 나가야 되는 작용을 방해하겠죠. 이렇게 되면은 혈액순환 장애, 소화기관 장애, 폐활량의 문제, 요추와 경추의 문제, 두통의 문제 다 유발될 수밖에 없는 아주 안 좋은 자세가 바로 새우잠이 되겠습니다. 엎드려서 자면은 모든 척추는 다 망가진다. 왜냐면 엎드려서 주무실 때 고개는 침대에 파묻을 수 없잖아요. 베개 돌려야 되죠. 숨을 쉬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목은 걸레 짜듯이 비틀어지죠. 근데 목만 비틀어진 경우 없습니다. 어깨 돌아가요, 같이. 어깨 관절이 무리가 되죠. 목 관절 무리가 되죠. 고개를 돌리게 되면은 흉추도 같이 돌아갑니다. 골반까지 꼬입니다. 한마디로 고개가 돌아가는 것만으로도 흉추, 요추 모든 척추가 다 꼬인다. 두 번째는 아무리 고개를 돌려도요, 호흡이 원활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수면 시에 호흡장애가 오기 때문에 무호흡증후군, 심한 코골이 때문에 여러분 나중에 심한 두통 이런 게 반복되면 나중에 치매도 올 수가 있고 뇌졸중, 고혈압을 유발할 수도 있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엎드려서 주무시는 것은 최악이다 생각하시면 돼요.